대체로 보면은 법제처장입니다. 예, 그 과징금은 이게 굉장히 사안이 중대한 경우이고 고액입니다. 근데 그리고 이제 기업 위주이고, 근데 과태료는 개인 위주이고 좀 적은 사안이고 금액도 기본법에서는 최대한이 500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무슨 기본법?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이라고 있습니다. 예.
과태료는?
예, 과태료는. 그러니까 성격상으로 사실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어쨌든
예를 들면은 저 관세청입니다. 예를 들면은 쉽게 그 예를 들어드리면 과징금하고 과태료 차이가 저희 관세청 소관이긴 한데요. 외국환 거래법 위반했을 때는 그 경매할 경우에는 과태료로 처벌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대무역법, 그 산업부 소관의 대무역법을 위반했을 때는 과징금을 부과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법률에 따라서 과징금과 과태료가 구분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니, 뭐 분리되어 있는 건 알겠는데 본질적 개념의 차이가 뭔지 잘 몰라서.
네, 대통령님, 과징금은 기본적으로 이제 경제적 부당 이득에 대한 환수 개념이고요.
네, 다음 하시죠.
과태료는 행정 질서 벌입니다. 그래서 행정 질서를 지켜지지 않았을 때 경미하게 내리는 행정 경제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벌? 단순한 금전벌인데 이익을 환수한다.
둘 다, 예, 행정벌입니다. 네. 네, 부당이득의 환수 개념이 이제 과징금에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게 과징금.
대신 이제 그 개인정보 침해 같은 <laughs> 경우는 기회를 좀, 그 경우는 부당이득의 환수는 아니지만 그 국민의 그 개인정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거에 대한 책임을 묻는 성격의 과징금입니다.
예.
아니, 제 보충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해도 됩니다. 그만 이제 그만해. 아, 헌법학자가 한번 하시죠. 네.
아니, 부당이득만 한정하는 건 아니고 경제적 제재를 가해서 그 행위를 다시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위하 효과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과태료도 비슷한.
과징금이 그렇습니다. 부당이득만 하셔서 말씀을 하는데 경제 제재를 부과해서 위하 효과를
과태료는 그냥 응징이에요. 과태료는
예.
가지고자 하는 목적이 있고
압박 효과고
네, 재발 방지를 위한 겁니다.
과태료는 질서를 어긴 거에 대한 형식적 예.
응징이고, 네. 그 조금 더 그럴듯해 보이네요. 알겠습니다. 헌법학자라 좀 다르시네요.